헤럴드 팝 등호 배재령 기자, 서하얀이 여배우 뺨치는 청순 비주얼을 자랑해 화제다. 3일 임창정 아내 서하얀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먹고 찍고 또 먹고 일하고 비우고 두바이에서 비행온 그녀도 만나고 감동받고 귀국이라는 글과 함께 근황을 담은 다수의 인증사진을 공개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서하얀의 미국 여행 근황이 담겨 있다. 열심히 먹고 운동을 하고 있는 그녀의 모습이 무척 아름답다. 환상적인 S라인이 시선을 끈다. 한편 임창정은 지난 2017년 18살 나이차를 극복하고 승무원 출신 요가 강사 아내 서하얀 씨와 결혼해 화제를 모았다. 세 아들이 있는 임창정은 서하얀 씨와 아들 둘을 낳아 현재 슬하에 5 아들을 두고 있다. 현재 이들 부부는 SBS 동상이몽이 너는 내 운명에 출연 중이다. 팝뉴즈 @헤럴드콥. 캄 copyright C 헤럴드 팝 all rights reserved.